신간 도서를 판매 촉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일. 서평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서 리뷰어나 전문 서평가에게 도서를 보내 리뷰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합니다. 독자층에 대한 파악 후 좋은 컨텐츠를 제공하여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삼. 출판사나 온라인 서점의 프로모션 배너를 활용합니다. 책 출판사나 온라인 서점의 프로모션 배너를 제공받아 홈페이지에 삽입하는 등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사. 온라인 서점에서 도서 검색 순위를 올리기 위해 판매량을 높이는 방법으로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오. 독자 이벤트나 특별한 사은 행사 등을 진행합니다. 이벤트 게시물을 에스엔에스나 출판사 홈페이지에 게시하여 홍보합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신간 도서를 홍보하고 판매 촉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